자, 밥솥 요정으로 변신할 준비 됐나요? 오늘은 표고버섯에게 주인공 자리를 내줄 거예요. 먼저 쌀 한 컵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쌀도 스파를 즐길 자격이 있잖아요. 말린 표고버섯 4개 정도를 따뜻한 물에 불려서 부드러워지면 얇게 썰어줍니다. 버섯 불린 물은 절대 버리지 마세요. 진짜 보물이에요. 이제 냄비에 쌀, 썰어놓은 표고버섯, 그리고 아까 그 귀한 버섯물을 넣어줍니다. 물이 더 필요하면 평소 밥 물 맞추듯이 추가해주세요. 감칠맛 폭탄을 위해 간장 살짝, 참기름도 톡톡 넣어줍니다. 뚜껑을 닫고 약불에서 15분 정도 익힌 후 10분 정도 뜸을 들여주세요. 젓가락으로 밥을 잘 섞어주고 송송 썬 파를 뿌려주면 짜잔! 평범한 밥이 감동적인 요리로 변신. 진짜 맛있어서 옆에 있는 반찬들이 질투할지도 몰라요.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 맛있는 밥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